1 8 0년 5월 저는 8살이었고 농성동에 살고 있었는데 아버지께서 두꺼운 솜니불을 망치질을 해가며 창문을 가리는 걸 보았고 총알이 집에 들어올 수 있으니 그렇다라고 하셨습니다 학교를 안 가서 좋긴 하였지만 워낙 답답해서 동생을 데리고 큰 길가로 나갔는데 군인들이 탱크를 몰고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이 5월 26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8살이었기 때문에 그 탱크를 따라다니면서 군인 아저씨 화이팅! 하고 외쳤습니다. 어떤 아저씨가 저를 잡더니 나쁜 군인들이다. 군인들 따라가지 말라. 빨리 집에 들어가고 어린 저는 집으로 들어가면서 우리나라 군인에게 저렇게 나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간첩일 것이다 그래서 엄마에게 엄마 나 오늘 간첩 만났어 그랬더니 엄마가 제 엉덩이를 손바닥을 때리면서 눈시울이 붉어지셨습니다 저는 광주살레시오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그 살레시오고등학교에서 교육편을 잡았습니다 살레시아 고등학교는 5월달이면 향냄새가 진동합니다. 그리고 살레시아 고등학교를 졸업하신 우리 살레시아 고등학교 졸업생들 스스로 살레시안이라고 하는데 그 살레시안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종의학을접습니다 바로 살레시안 선배였던 5.18강주민주운동 당시 시민군 대변인이었던 윤상원 열사를 기리기 위함이었습니다. 5월 달이면 살리시고등학교는 5·18 학교 민주운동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하루는 그 윤상원 열사 아버지께서 백발이 쉽게 늙으셨는데 아들의 정신을 살리시안들이 계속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고등학교 시절 유사원의 일기를 성수 제작하여 정교생에게 나눠주셨습니다. 저는 교사였다시절그 일기장을 읽었습니다. 하루는 고등학생 유사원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에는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나 혼자 열심히 공부한다고 세상이 바뀔 것 같지 않습니다. 아버지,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유사원 열사 아버지께서 유사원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들아, 넌 아직 어린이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을 간 이후에 이 이야기를 나누자꾸라 그때 고등학생 윤상훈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반문을 합니다 저 혼자 열심히 공부한다고 내가 좋은 대학 간다고 세상이 바뀔 수 있습니까 아, 여... 그 윤상훈 열사가 지금 여러분 뒤에 보이는 저 도청에서 5월 27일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저는 8살이었지만 제가 18살이었고 만약 제가 28살이었으면 5월 27일 마지막 상무 충전 작전 때공수부대가 총을 들고 오는데 도청에서 남을 수 있었을까 여러번 고민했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5.18민정운동 당시에 저 도청을 지키고 실제로 이 도청에서 앞에서 금남로에서 많은 민주투사들이 쓰러졌고 돌아가셨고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존경합니다 한국의 민주주의는 광주의 피를 먹고 자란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피가 뿌려진 이 극남도에 비상개혁을 옹호하고 내란후계를 지지하고 학살을 동조하는 자들이 이곳에서 집회를 하겠다고 합니다. 광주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대표하는 도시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 어느 누구나, 아니 전 세계인들이 이곳 광주에 와서 얼마든지 자연스럽게 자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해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최소한 광주에서 뇌란 수비를 온어하고 학살을 지지하는 비상겸을 지지하는 집회를 한다는 것은 홀로코스트가 행해진 곳에 나치 추종자들이 그곳에서 집회를 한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일주일 전부터 속이 뒤집어졌습니다. 그래도 우리 광주 고향 시민들 만나서 같은 하루 안에 이렇게 공기를 마시니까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구구 국어 아니에요. 국구는 순혈주의, 인종주의, 자민족 중심주의, 자국 국가 이익만을 채기는 처절한 애국심에 그국구가군수주의와 전체주의와 만나서 일본의 군국주의가 되고 이탈리아의 파시즘이 되고 독일의 나치즘이 됩니다. 독일의 나치즘이 요구도 없는 이유가 뭐죠? 독재를 추종했기 때문이죠. 히틀러. 또 하나 요구도 먹는 이유가 뭐죠? 유태인을 학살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구우의 대표성을 띠는 게나치즘입니다 폭력성을 동반합니다. 그런데 쟤네들은 <목소리> 친일맹수입력이 저기 추종했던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우리 역사상 우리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많은 민간을 학살했던 이승만을 추종합니다 강첩사건 조작했던 그렇게 많은 민국투사들을 죽였던 박정희를 하, 존경합니다 전두환을 추종하고 수고대상 500명 아마 그 500명 안에는 저도 들어있을 것 같은데 그 윤석열을 지지합니다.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지 아십니까? 나치는나치와치는 자민족 우월주의 입각에서 유대인을 죽였어요. 근데 저들은 같은 민족을 학살했던 사람을 추종하는 새끼들입니다. 나쁜 놈 아닙니까? 저 혼자 안 부럽니까, 지금? 기본적으로 구구라하는 애국심을 동반해야 되는데 저들은 친일 애국세력이 니다 자학사 안에 빠져서 우리 조선의 역사를 비하하고 세종대학을 공격하고 식민지 근대화론을 옹호하는 세력이고 그리고 학살을 지지하는데 같은 민족을 죽였던 학살자를 지지하는 세력이기 때문에 저들을 부를 수 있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광주로 내려오면서 대체 저들을 뭐라고 불러야 될까? 가짜 국어라고 불러야 될까? 너무 약하다. 지금 저희가 제작하고 있는 영화 독립전쟁의 감독님이 기가 막힌 단어를 하나 주셨습니다 저들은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 죽지 않는 매국 좀비다 저 매국 좀비들이 비상기업을 지지합니다 우리 비상기업이 지금까지 우리 역사상 12번 있었는데 6.25전쟁 때 있었던 전시 비상기업 빼고 10번의 비상경을 잠깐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10번 중에 4번을 이승만이 했습니다. 유수 순천 사건, 4·3 사건, 부산 정치 파동, 그리고 4·19도 전부 다 자신의 권력을 지켜내기 위한 어찌 보면 친이 쿠테타적 성격이 있었고 사3 사건과 유수 순천 사건은 전시 사변에 준한다라고 인정해서 비상경을 선포하는 걸 받아들인다고 하더라도 여수 수천 사건 때 민간인이 5천명에서 7천명 죽습니다. 사상 사건 때 민간인이 빨갱이가 아닌 그냥 민간인이 14,442명 죽고 제주도에서 추산하기는 3만명에서 8만명까지 죽었다라고 예상을 합니다. 4 1보때 비상계엄 선포에서 수백명이 죽고 수천명이 부상당했습니다. 그 다음 박정희가 비상계엄을 내번 합니다. 5.16 군사 쿠데타 일종의 자기 권력을 잡기 위한 비상계엄이었죠. 일본과 수교를 반대하는6.3 시일 때그 일본과 수교하자고 비상계엄을 해서 천명 이상을 체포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정신 대통령이 되겠다고 유신헌법을 발표하면서 비상계엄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독재에 저항는저 부산 마산 시민들의 한정두망기때 비상계엄을 선포해놓고 캄보디아처럼 캄보디아의 킬링필드처럼 우리도 1 0 0만명 죽이면 조용해지지 않겠냐는 차지차의 말에 이 소짓고 웃다가 김재규의 총을 박재희, 맞고 박재희가 죽었습니다. 박재희가 그렇게 죽고 난 직후에 대통령이 죽었으니 1 1일으로 바로 비상계엄이 선포됩니다. 당시 국무총리였던 최규하가 선포한거나 다는 없지만 곧 서울에 이상한 빛이 미치기 시작했고 사람 머리에서 나오는 빛이었습니다. 전두환이 등장했고 12.12 구사 쿠데탈를 일으키면서 당시 비상계엄 사령관이었던 정수화를 체포해버렸기 때문에 사실상 그 비상계엄이 이제 전두환께 된 겁니다. 그 전두환이 서울의 봄그 난리 통에도 계엄부를 한번더 서울에 집어넣지 못하다가 공수대 얼굴 컴백이도 서울에서는 내놓지 못하다가 그 서울의 봄이 5월 15일날 끝나고 5월 16일날 고려대학생들의 시위가 끝나고 5월 17일 밤 12시에 아무도 모르게 비상계엄을 확대했고 5월 18일은 일요일이었고 지금처럼 인터넷 시대도 아니고 핸드폰도 없었고 김대중이 내수 셋째로 구속됐다는 걸 아는 광주시민들이 없었던 그 5월 18일 아침에 전남대학교 앞에서 무자비한 폭행을 가하면서 학살이 시작됐고 그게 5.18광주민주화운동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비상계엄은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의 비상계엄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의 비상계엄은 용납하고 안하고를 떠나서 코믹스러스습니다 전시 상황이나 사변에 주라는 상황도 아니었고 공공의 안령을 헤아려야 되는 시기도 아니었습니다. 대체 왜 비상계엄을 했대요? 아니 독재국가가 아니고 민주국가에서 공산주의 국가가 아니고 자본주의 국가에서 후진국가이고 선진국에서 국민소득이 3만 달러가 넘는 거라에서 요소야기 1타고 비상계엄했던 것도 아마 역사상 윤선열이 최초일 거고. 자기 말누라 특검 맞자고 비상겸한 것도 유호석렬이 최초일 것입니다. 이렇게 평화시에 비상엄이 선포되는 것 자체가 아마 최초이고 그비상엄이두 시간 만에 해제되는 것도 역사상 최초일 것입니다. 저유호석렬이 뭐라고 이야기했냐. 정복 반국가 세력을 석탄하고 헌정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비상엄을 했다고 라 합니다. 여러분, 정복이십니까? 제가 정북인가요유유상정이라고제 주변의 90% 정도는 소위 진보입니다. 근데 최근 몇 년간, 아니, 십수년간 북한을 찬양고부하거나신열성을 추정하는 자는 만만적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 만나면 우리 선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광주광역시에서 그냥 김일성 개새끼 바꾸시 c k 시다동의하 t 니까자 예! 한번만 따라하세요 김일성 개새끼 예! 왜 우리가 n g k 입니까 김일성 i 리 i 나서 일단 우리는 i b 이 아니고 s of Naliba. Kiss of n 국가 세력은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i b a ]을 부정하는 것 중에 가장 큰 부정이 대한민국의 헌법을 부정하는 겁니다. 우리 헌법에 입각하면 3일정신을 계승하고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이승만은 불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그 불의를 배약하고사일부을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그런데 유성열은 3일정신 계승을 거부하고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기를 거부하는 뉴라이트를 대한민국의 역사 공공기관장에 다 앉혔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이승만을 추종했습니다. 윤석열이 방 국가세력이죠. 동의하십니까? <laughs> 지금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윤석열 탄핵이 기각이 되면. 그냥 바로 갑시다 윤석열 대통령 자리에 다시 앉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비상계엄의 공포 속에 살아야 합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이 가장 크게 잘못한 것 중에 하나가 전두환 이 새끼를 1년 만에 꺼내준 겁니다 전두환을 1년 만에 꺼내줬기 때문에 윤석열 일당이 겁대가리 없이 비상계엄을 한 거예요 전두환이 풀려나면서 노태우, 황영시, 정호영, 허 화평, 삼수장태동다 풀려납니다 만약에 윤석열이 다시 대통령 자리에 앉게 되면 국방부 장관, 방청대 사령관, 수도경비 사령관 이 새끼들 다품절합니다이 새끼가 대통령 자리에 있을 때 우리는 비상계엄의 공포에 살 수가 없어요 설명! 2년 동안 눈치 보면서 비상계엄을 선포 안 한다 칩시다 2년 후에 만약에 정권이 민주당으로 넘어갈 것 같으면 윤석열과 그 일당들이 공정하게 선거를 치우겠습니까 <laughs> 정권이 넘어갈 것 같은 유선들이 뭘할것 같습니까? 전쟁을 일으킵니다. 동의하지 않습니까? <laughs> 저런데 전쟁을 일으키겠다는 대통령이 탄핵돼서는 안 된다는 사람들 이 한반도에 전쟁을 불러오겠다는 겁니까? 전쟁 일으키기도 나물농이라는건 이번에 여러 가지 정황상 다 드러났죠. 꾸안아. <laughs> 대한민국에서 가장 슬픈 현실이 이승만을 추종하는 자들이 많고 그것이 소위 현재 대한민국 보수, 구구, 저 교회 집단이라는 건데 이게 문제가 뭐냐. 이승만은 우리 역사상 전시 상황, 이건 아닌 걸 떠나서 전장에서 적으로 만난 사람이 아닌 자국의 민간인을 가장 많이 죽인 게 이승만인데 그럼 이승만을 추종하는 저들은 윤석열 대통령자에 리 있어서 전쟁을 일으키면 얼마나 많은 민간인을 또 죽이겠냐고. 한 시야에서 민간인을 학살한다는 그 윤선들을 지지하고 그 탄핵을 반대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신은 일치 왔는데 기다리다가 너무 지쳐버려가지고. 이순신 장께서 뭐라고 하셨죠? 허람에 대해서? 양무, 호람 신의 국가라고 하셨습니다. 허남이 없으면 국가가 없다. 이많은4 0 0이 지난 지금까지 현재 진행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우리 민초들은 국가로부터 받은 게 없음에도 국가가 위기에 닥치면 목숨을 걸고 국가를 위기에서 구하려는 아름다운 DNA가 있고. 그 DNA 중심은 호남입니다. 실제로 일제가 조선을 침략했을 때 민초들이 저항했던 동학 농민운동의 출발 역시 호남이었고 1907년 고종황제가 강제 퇴위당하고 대한적인 군대가 해산된 흥했을 때. 전국 각지에서의 병이 거병했지만 실제로 의병 거병 횟수와 전투의 절반은 호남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제는 호남의 의병을 통을 해야 조선 병합이 가능하겠구나. 그게 1909년의 호남 대통을 작전입니다. 1909년에 호남을 대통벌 하고 나서야 1910년에 일본이 나라를 병합했습니다. 광주는 1929년 광주 학생 운동으로 다시 한번 저항했습니다. 그리고 1980년 광주시민의 피로인해서 이 땅에는 민주주의가 정착되었습니다. 역사를 돌이켜보건대 지금껏 광주는 한 번도 정의로움에서 비켜서본 적이 없다. <laughs> 저렇게 정의로움에 열등의식 있는 자들이 광주를 폄훼하고 윤석열을 지지하는 새끼들이다. 빨리 끝내라고 합니다. 자랑스러 광주 시민들 그리고 아름다운 진보 정신을 가지고 사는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7른 맹세력과 독재 추종 세력 그리고 학살 세력이 더 이상 이 땅에서 큰 소리 치지 않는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후손들에게 물려주어야 하는 게. 김다 시들이 살아가는 저희의 의무이고 사명이자 사명이라 생각합니다. 광주 시민들이 앞장서서 그렇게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셨길 바라며 저는 강의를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